코딩 생산성 십 배 향상 다섯 가지 크롬 확장 프로그램 추천합니다. 첫 번째 크롬 extension 추천은 CSS Viewer. Example 예시를 보여드립니다. 마우스를 움직여 궁금한 페이지 element를 클릭, CSS 속성 팝업이 뜹니다. 페이지를 구현시키는 모든 요소의 CSS 코드를 보여줍니다. 개발자는 CSS Viewer를 설치하고 특정 웹페이지 내의 임의의 장소에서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확장 앱 추천, Window Resizer. 브라우저 창 크기를 클릭 하나로 조정합니다. 다양한 해상도에서 웹페이지가 어떻게 구현되고 있는지 빠르게 확인 가능케 해주는 확장 프로그램. 모바일, 태블릿, 데스크톱 등 여러 레이아웃을 개발 중이시죠? 이 앱이 다양한 브라우저 해상도를 emulate 해주어 레이아웃 테스트를 용이하게 해줍니다. 또 원하는 viewport 해상도를 customizing, 즉 사용자 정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확장 프로그램은 ColorZilla. ColorZilla를 사용하면 브라우저의 어느 지점에서나 색을 읽을 수 있으며 이 색을 빠르게 조정하여 다른 프로그램에 붙여 넣을 수 있습니다. 디자인 컬러 팔레트가 예쁜 웹사이트를 보면 어떤 색으로 구현되고 있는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바로 이 ColorZilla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됩니다. 페이지 어느 지점에서나 색을 읽을 수 있습니다. 또 eyedropper로 가져온 픽셀 색상 기록은 자동 저장돼 지난 색깔 이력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 확장 앱은 Clear Cache. 여러 단계를 거치지 않고 클릭 한 번으로 캐시를 지울 수 있습니다. 파일 시스템, 다운로드, 어플리케이션 캐시, 기록, 양식 데이터, local storage, 암호 등등 사용자 지정하여 원하는 데이터를 지울 수 있습니다. 프론트엔드 개발자라면 무엇보다 앱 캐시, 쿠키, 파일 시스템을 flush하여 빠르게 페이지 업데이트를 하고 싶을 것입니다. 이 확장 앱 클릭 한 번으로 지우고 싶은 데이터를 refresh 해줍니다. 다섯 번째 추천 확장 앱 JSON Formatter. Raw JSON, 즉 원시 JSON을 읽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JSON tree를 expand 또는 collapse 할 수 있고 URL 클릭도 할 수 있습니다. 버튼 toggle하여 원시 JSON과 구문 분석 parsed JSON 간의 빠른 전환이 가능합니다. 또 콘솔에 JSON을 입력하여 JSON 해당 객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CSS JavaScript 코딩 관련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